안녕하세요. 꿈테클래스를 운영하고 있는 강사 박소윤입니다. 오늘은 작지만 그래서 빨리 그리고 예쁘게 완성할 수 있는 위빙 틸란 플랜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하실 재료는 위빙틀과 위빙 바늘 2개, 목봉, 경사실, 그리고 두 가지 색깔의 털실이에요. 경사실을 위빙 틀의 위쪽에서 마무리될 수 있게 걸어주세요. 타피스트리를 응용한 작업이기 때문에 마지막 목봉을 쓰지 않고 위쪽으로 모두 경사가 나오게 작업해주세요. 각각의 실을 각 바늘에 걸어주세요. 평직을 할 거예요. 위로 아래로 쭉 당겨주시고 또 다른 바늘로 다른 색깔을 평직해 주신 후에 실이 엮여질 수 있도록 아래에 있던 실은 아래로, 위로 올라간 실은 위로 해서 마지막 경사실이 가로실을 제대로 걸 수 있게 해주세요. 다시 한번 위에 있는 실은 아래로, 아래에 있는 실은 위로. 그래서 경사에 가로실이 잘 걸릴 수 있도록 엮어주세요. 마찬가지로 마지막 경사실이 가로실을 제대로 엮었으면 잘 하신 거예요. 이미 실이 한번 엮였으니까 꼬지 않아도 이번에는 그냥 밑에와 반대로 위로 아래로 해주시면 돼요. 양쪽 실이 같은 방향에 있을 때가 중요해요. 아래 실이 아래로, 윗실이 위로 해서 마지막 경사에 걸릴 수 있도록 항상 확인해 주시는 게 이번 작업의 포인트예요. 이걸 매번 제대로 확인하지 않으시면 마지막 경사실이 가로실을 걸지 못하고 지나갈 거예요. 그럼 틀린 거예요. 저는 실 정리할 때 한쪽이 두꺼워지는 게 싫어서 처음 시작 방향을 왼쪽, 오른쪽 이렇게 양쪽으로 잡았는데 사실 같은 방향으로 잡으셔도 괜찮아요. 그때도 꼬이는 거 잘 꼬아서 마지막 경사실에 가로실인 위사가 잘 걸릴 수 있는 거 그 부분만 확인하시면 돼요. 시작하시는 부분은 왼쪽, 오른쪽 혹은 같은 쪽으로 하셔도 돼요. 쭉 반복하실게요. 마지막에 목봉 넣을 정도만 남기고 채워주시면 돼요.
목봉을 넣어 볼게요. 마지막에 묶었던 경사실은 풀어주시고 목봉은 가로실하고 똑같이 생각해 주세요. 아래에 있던 가로실이 아래에 있으면 위로, 위로 있었으면 아래로 해서 평직하듯이 하나하나 빼내면서 목봉을 걸어주세요. 마지막 경사실도 풀어주신 후에 가운데로 예쁘게 옮겨주시고 아래에 있던 목봉 뺀 자리를 간격을 맞춰주세요. 남은 실들은 새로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앞으로 반으로 접을 거라서 아래에 있는 실들은 앞쪽에서 새로 마무리 해 주시고요. 위쪽에 있는 실들은 뒤쪽에서 새로 마무리 해주시면 나중에 조금 더 깔끔하게 완성하실 수 있어요. 풀렀던 경사실은 목봉 끝에서 묶어서 세로 마무리로 숨겨주시면 돼요. 이제 밑에 부분을 엮어서 바구니 모양을 만들 건데요. 1대1 바느질을 아시는 분은 그렇게 해주시고 모르시는 분은 그냥 엮는다는 느낌으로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 하나하나 맞춰서 바느질 해주신 후에 마지막 부분은 한번 돌려 묶어서 바구니 안쪽으로 바늘을 찔러 넣어서 가위로 잘라주시면 돼요. 남은 실은 안쪽에서 새로 마무리 해주시면 보이지 않게 마무리 하실 수 있어요. 태슬을 만들어 볼게요. 원하시는 태슬의 길이의 2배 길이로 실을 접어 볼게요. 많이 접으면 풍성한 태슬이 되고 적게 접으면 날씬한 태슬이 될 거예요. 태슬의 가운데 부분을 접어서 다른 실로 가운데를 꽉 묶어주세요. 두 번 정도 묶어서 풀리지 않게 해주시면 좋아요. 묶었던 실은 그대로 두시고 태슬의 머리를 만들 실을 세로로 두신 후에 바늘에 구멍이 있는 쪽을 아래로 두셔서 바늘과 그 실을 함께 돌돌 감아주세요. 실의 끝부분을 잘라서 바늘의 구멍으로 넣어주신 후에 쭉 끌어올려서 예쁘게 정리해주세요. 남은 실들은 가위로 잘라주시면 돼요.
태슬의 길이를 정리해 주신 후에 이제 태슬을 연결해 볼게요. 태슬의 머리를 묶었던 실들을 바늘로 통과시켜 주시고 주머니 만들었던 끝부분에 넣어서 원하시는 길이를 맞춘 후에 묶어주시면 돼요. 저는 그냥 딱 붙는 게 좋아서 가장 위로 올려서 묶었어요. 묶어주신 건 두 번, 세 번 해주셔도 괜찮아요. 그러면 조금 더 단단히 고정될 거예요. 이제 걸이용 실을 만들어 볼게요. 다른 실을 잘라서 목봉에 꽉 묶어주신 후에 남은 실은 세로 마무리 해주실 거예요. 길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길게 하시고 짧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짧게 하셔도 돼요. 뒤쪽에서 세로 마무리 해주셔서 가위로 톡톡 잘라서 마무리 하시면 돼요. 이제 틸란을 넣어서 완성할 거예요. 저는 틸란을 넣었지만 다른 식물 넣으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실이 들어간 작업이라서 물이 많이 필요하지 않은 식물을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약 10cm, 10cm 정도의 직물이 나올 수 있는 미니 위빙 룸을 사용했어요. 하얀색 실 3m, 분홍색 실 3m 정도 사용하시면 sprite 직물 만드는데 큰 무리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즐거운 취미생활에 도움 되셨길 빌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꿈테의 힐링입니다. 부탁드릴게요.